네, 그렇습니다. 저 변기수가 바로 트리메르 우리 본사에 또 이렇게 쇼룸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왔다는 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혜택이 좀 돌아갈 수 있도록 사실 제가 전화해서 꼬셨어요. 제가 이제 뭐 청주 마삼님이랑 뭐 또 곡성 대고대고님이랑 또 스크린 촬영하면서 입었던 이 트리메르, 대표님에게는 이 트리메르라는 브랜드를 알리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공치기 편하고 좀 이쁜 옷들을 뭔가 좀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전화해서 한번 이렇게 해보자 라고 했는데 솔직히 좀 뜰뜨름하게 해가지고 한 3번 통화했는데, 근데 이 왔는데 나오지도 않고 말이야. 사장님! 저기요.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제 전화로 얘기할 때는 좀 편했는데 이게 덩치가 좋은지 몰랐네. <laughs> 중요한 건 좀 생각해 보셨어요?
네.
옷이 알려준다고 그래가지고 어설프게 얘기하면 저 그냥 솔직히 그냥 바로 쏠라고요.
아, 네. 50%.
아, 파격이에요, 그게?
<laughs> 파격이죠.
아니, 파격이죠.
50% 파격이죠.
근데 이제 <laughs> 그거 이제 일반적인 그 시선에서 파격이고,
<laughs> 예, 예. 제가 어제 전화 받고 진짜 직원들하고 한 2시간 정도 가격 가지고 얘기를 오래 했는데, 예, 파격적인 가격은 준비를 나름 해봤습니다.
예. 예. 저한테 살짝만, 예. 미쳤나봐, 이 양반이.
<laughs> 네네.
제가 들은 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네네네.
이거 앞자리 이거 맞아요?
네네. 네네네.
형 미쳤나봐. 이거 내가 지금 이거 입고 있는 것도 이거 10만 원 넘게 판매되고 있는 건데.
네네네. 네.
그걸 한다고요?
고민 진짜 많이 했고, 저희가 그냥 거의 원가 차원에서 브랜드만 홍보하자라는 의미로 <laughs> 그것도 안 나오고.
예. 아니, 이거 물류 창고비도 안 나와. 아니, 이게 원가, 이게 여러분들, 이게 뭐 진짜 아무리 뭐 해도 원단값이 있을 거고, 와, 여기 뭐 회사 넘기고 어디 가요?
<laughs> 예, 예. 아니, 그건 아닌데, 예, 저희가 이제 런칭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제가 팬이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먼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50% 해준다 이런 것도 사실 큰 의미 없는 것 같고, 진짜 와닿게 싸게 가면 어떨까 해서.
아, 그건 아니에요? 예, 예. 야, 진짜 이건 선물인데?
예, 예.
여러분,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네네.
미쳤나봐요. 이거 특정 상품을 39,000원 해주겠답니다. 골프옷이 39,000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내가 한 사이 물어보더라고. 저 박스 보고 이거 보고, 혹시 여기가 그 공장이 나이지리아에 있나요? <laughs>
<laughs> 저희가 국내 생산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아니, 미쳤나봐. 그럼 어디서 특정 상품이라고 했는데 39,000원짜리 어디 있어?
일단 저희가 지금 팔고 있고 아직도 제일 잘 나가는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인데,
예. 이거 괜찮았네?
요 제품, 예, 예.
요거랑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고 요거 남녀 제품.
아, 그건 아니에요? 요거 남녀 제품, 이렇게, 요거.
예, 요거 남녀 제품 색깔은 세 가지입니다. 요렇게 세 가지.
오, 세 가지.
예.
색상만 다르지만 얘가, 이거는 그냥 사다가 그냥 티로 입어도 돼.
네.
라코스테보다 더 좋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나왔잖아요. 사장님은 몸매에 맞췄대.
저희가 약간 핏하게 나오진 않았고요.
예, 제가 105를 평소에 입는데 조금 105를 입으면 조금 넉넉한 느낌.
네.
그러니까 넉넉한 걸 좋아하시면 105, 배 나오고 이러신 분들은.
요런 느낌. 네.
아니면 좀 타이트한 거 입고 싶다 그러면 100을 입으면 딱 되겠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자 거 똑같이 이제 여기 같은 상품, 예, 같은, 예, 요거는 핏이 좀 이제 있는 제품입니다.
아, 그럼 여자 거는. 여기 여자 라인? 여자 라인도 39,000원? 여자 게 확실히 이쁘다, 옷이. 왜냐면, 예, 숏이니까 더 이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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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자 옷도 39,000원.
네.
이게 제가 입었던 옷이잖아요. 청주 마삼하고 대결할 때.
<laughs> 요게 지금 저희 판매가가 21만 원 정도 하는 건데,
맞다. 원단이 자체가 달라요.
네.
이거는 니트인데, 이거는 그냥 평상시에 입어도 더 이쁠 것 같아.
네.
이건 얼마?
요거 49,000원에.
와, 뭐 회사 오늘 정리해요?
<laughs> 진짜 말하면서도 저도 웃긴데 <laughs> 49,000원에.
이 라인으로? 이 라인 검은색까지 해가지고, 요 카라 있는 것도?
네네, 다 색깔하고 요 와펜까지 해서 다, 예, 예. 살아있는 거는 <laughs> 10,000원만 더 받겠습니다.
머리 긁적이지 말고. <laughs> 아, 그죠?
예, 예.
아, 카라 있는 거는 아무래도, 예, 여기 원단이 다 들어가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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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는 와서 좀 깎고 이 양반이 지금 이거 갖고 되겠어요 이러면서 원래 이게 빠졌어, 지금. 아, 이 정도로 할지 몰랐지. 나 너무 파격이라. 내가 너무 감사한데. 나 이렇게 감동받고 하는 게 좀 처음인데? 바로 이제 저희가 고정 댓글에 올려가지고 바로 이 사이트 띄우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눈에 띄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요건 뭐예요? 골프 옷인데? 난 이게 왜 있나 싶어가지고 나 너무 궁금했어, 아까부터.
그 여성 샤워 가운인데 겨울용으로 저희가 이번에 만들었고요.
오, 근데 원단 너무 좋다. 아, 20만 넘어요. 그러니까 원단이 되게 좋은 원단이구나.
예, 예. 네, 호텔 원단이라. 예, 예.
근데 요건 DC 안 할 거죠?
이것도 변기수 TV에서 하면 제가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일단 알아서 잘 올려보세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좀 좋은 협상이었고요. 변기수 골프TV와 트리메르가 함께 일을 했습니다. 39,000원 골프복 득템하러 들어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잠깐만요.
왜?
<laughs> 이건 벗고 가셔야죠.
아, 주는 거 아니었어요?
네.
아마추어 최강 고수를 찾아 떠나는 여행 변기 트립! 짝짝짝짝. 아, 저희 거 아닌데 한번 해봤습니다. 자, 저희는 또 이렇게 view가 아름다운, 너무나 아름다운 곳 해남 파인비치 링크스 코스에 왔습니다. 아, 드디어 우리 변기수 선수가 자, 오늘 연패를 끊을 수 있을지 관심이 가는 날입니다. 오늘 도전자를 한 분 모셨는데요. 이분은 정말 공부도 잘하고 능력도 되고 골프도 잘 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오늘 변기트립의 새로운 도전자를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4연패를 안겨드리기 위해서 찾아온 김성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외관이랑 다르게 변호사라고 들었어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렇게 안 보이시지만, 네, 변호사 맞습니다.
패스하고. 네. 아, 그래요? 네. 어떤 쪽의 변호사를 하고 있나요? 그 분야가 있잖아요.
아, 저희 법인에는 그 다양한 분야의 그 전문 변호사님들이 계신데, 저는 형사사건이랑 지식재산권 사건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형사사건이랑 지식재산권.
네.
야, 이분이랑 볼 치다가 알 잘못 가면 큰일 나겠네요.
바로 고소장 접수할 수 있습니다.
알 까다가 걸리면 보통 어떤 벌을 받을 수가 있나요?
어, <laughs> 구력은 올해 12년 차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본인의 구력은 어떻게 되시죠? 12년 전이면 약간 변호사를 준비할 때 아닌가요?
아닙니다. 변호사는 된 지는 이제 8년 되었고, 부모님 권유로 한번 시작하게 되었다가, 네.
아, 부모님의 권유로. 아, 그럼 또 집이 또 약간 여기 라이프 베스트 스코어가 어떻게 될까요?
68타
68타. 네. 그럼 3언더인가요?
4언더입니다.
4언더?
네.
3언더가 우리 변기수 선수의 라이프 베스트인데 하나 이겼네요?
난 백티. 난 백티.
저쪽 멀리서 자기는 백티라고. 백티 3언더래요. 어디 티 3언더예요?
아, 화이트.
화이트 3언더.
<laughs> 네.
최근 평균 스코어가 있을까요?
최근에는 그 샷을 조금 바꾸고 있어가지고,
샷을 바꾸고 있다. 이거 우리 변기수 선수가 가장 많이 하는 핑계 중에 하나.
입 다물어, 마.
예, 죄송합니다. <laughs> 법조계 최고의 골퍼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상위 한 10% 정도 안에 네, 네.
상위 10% 정도 법조계에서는.
네네.
자, 그렇습니다. 오늘 법조계를 물리칠 그 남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3연패를 아주 수모를 많이 겪었거든요. 자, 오늘 컨디션 <laughs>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피곤한가요? 오늘 안 피곤해. 자, 신정돈 변수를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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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다 들었다, 이거. 아, 난 4연패를 기원해라, 기원해. 변호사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아, 남 같지가 않아요. 같은 변씨를 가지고 있고, 저도 어렸을 때 원래 이름이 변기수가 아니라, 아, 나중에 호사를 누리고 살아라 해서 변호사라는 이름을 사실 아버지가 지으려고 했다가 놀림당할까봐 변기수를 했는데 변기가 더 많이 놀림을 당했습니다.
아, 변씨. 네. 네. 네네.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합의하에 뭘 걸고 타이틀을 걸고 시합을 하시죠.
알겠어. 네.
아, 네.
저한테 만약에 지시면 변기수 골프TV의 고문 변호사가 돼주십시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대신에 제가 이기면 이제 유료로.
네.
아, 유료로? <laughs> 우리 변기수 선수가 오늘 지면 유료 전환이 된대요.
아, 네.
그리고 이분이 남겨주셨거든요.
네네.
<laughs> 그러다가 자기가 지면 제작비를 대겠다.
<laughs> 네.
뭐 85개 이상 되면 자기가 뽑아달라.
네. 이거 진짜예요?
자신감을. 예.
이거 진짜예요?
네, 맞습니다.
자기가 85개 이상 치면 만약에 방송에 민폐를 끼치는 거니 자기가 85개 이상 쳐서 질 경우에는 제작비를 대겠다라고.
어느 정도? 몇 퍼센테이지 어느 정도?
아니 조금 드셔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조금이요?
원래 우리 거에 이제 조금 깎아가지고, 예, 이거에 자,
네네. 이렇게 제작비를 걸고 승부를 펼칠지 몰랐습니다.
배수의 진을 치고 온 거지.
네, 그렇습니다. 아마 오늘 컨텐츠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예전에 파더앤선인가 어디 방송에 나오신 적 있더라고. 아버지랑 같이 골프 치는 거예요.
아, 그래? 아,
우승하시고. 맞죠?
네, 아마추어 중에서는 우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빠랑 같이 편먹고 치는 그 무슨 골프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우승하셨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스윙을 한번 봤는데, 영상을 봤는데 잘 치더라고.
네. 아, 그래.
너랑 나랑은 드라이버에서는 깨갱이야.
깨갱이고.
나는 이제 그린 주변에서 물고 늘어져야지. 찐득이처럼.
그럼 어디서 물고 오늘 늘어질 건가요?
드라이버와 세컨으로.
드라이버와 세컨.
네.
네.
아, 오늘 퍼터 안 하겠대요. 무조건 concede 박아버린다고.
아, 그래요?
네.
아, 퍼터 못하나 보다.
<laughs>
<laughs> 이런 사람들이 가끔 보면 퍼터가 오락가락해? 어쨌건 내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체력이 좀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내일이 바로 우리 변기수 골프TV의 정말 야심작 NK맥스 파워 여자 골프 빅리그 with 세인트나인이 내일 펼쳐집니다.
네.
그래서 지금 9분의 선수분들은 미리 지금 연습 라운드를 떠났고요.
네네. 힘차게. 와, 진짜. Nice! Very good!
Good shot. 잘 들어갔어요. 자, 일단 잘 쳤어요. 설마!
Nice!
와! 설마!
Nice!
와!
Nice!
나이스 더블!
Nice!
포기를 모르는 그녀. 실력과 인성과 미모를 다 겸비한 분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변기트립의 공인구죠? 공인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손으로 보셔야죠.
네.
네, 입금됐으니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재계약이 돼서 두 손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네.
고수들을 위한 볼, 최고급 사양, 바로 세인트나인 ES 골드!
네. 그렇습니다. 골드!
재미난 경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인데 뭐 한입 갖고 두말하지 않겠지? 공증 받아. 그거 뭐 제작비 준다고 했잖아. 80억이 치면 똥을 뿌리고 하는 거거든. 빨리 공증 받아가지고 녹음을 따놔. 녹음을. 합의하에 녹음을 따서 하여튼 80억 이상 치기만 해봐. 그냥 얼굴을 칠 테니까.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뭔가 에너지를 좀 끌어올려야 되죠?
그렇죠. 자, 파워업을 시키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좀 GS25C에 예, 약속 하나만 해줘요.
9월 1일부터 쫙쫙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앞으로 이기든 지든 우리 이제 골프 치러 갈 때 동반자들한테 NK맥스 파워 하나씩 GS25C에 파니까 하나씩 마시라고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해줘 막. 이거 마시고 난 다음에 쫙 하면 으악 하면 여기 에너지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 막 유치한 거.
자, 그렇습니다. 변호사 대 변기수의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변기수 골프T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바라지도 않으니까 제발 구독 좀 누르고 봐주세요. 소문 좀 내주세요.
자, 그렇습니다. 변기수 대 변호사의 대결. 여기는 파인비치 파인코스에 왔습니다. 첫 번째 홀이고요. 여기는 339m 파4홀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홀은 아니죠.
아, 먼저 아너는 변호사분의 아너로 티샷을 시작하겠습니다. 김 변호사의 티샷.
아우, 야, 좋아.
아, 좋아. 아, good shot! 아, 나이스! 아, 역시 드라이버가 너무 좋네요. 자, 이어지는 우리 변기수 선수의 티샷. Good shot!
자,
아, 변기수 변호사한테 안 밀린다! 나이스. 거리 많이 났어.
가.
오, 나이스. 깔끔한 출발 시작합니다. 자, 첫 홀인데 불구하고 아주 티샷을 긴장이 없나 봐요.
아, 아까 인터뷰 때 긴장 다 풀었습니다.
네. 네.
네.
아, 단 풀었군요.
네.
오, 티샷이 깔끔했습니다.
아, 저도 오늘 부담 안 갖고, 제가 일단 어찌됐건 지난번에 뭐 너무 체력이 떨어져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오늘은 최선을 좀 다해서 부족하더라도.
네. 그렇죠. 어제 새벽에 혼자 목포에 가서 세발낙지를 드시고 오셨다고, 세발낙지 육회 전복을 자양강장을 하고 오셨다고 하시네요.
네. 네네. 아, 나는 괜찮습니다. NK맥스 파워를 저는 하나 더 먹으면 되니까 어디냐.
아, 여기는 뭐 육회, 뭐 세발낙지가 있지만 저희는 NK 맥스 파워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암요. 파워가 좋으시네.
네.
오, 진짜, 아니, 공이 탄도가 낮게 잘 가서요.
보통 비거리가 어떻게 되세요? 티샷 비거리.
240 나가는 것 같은데?
아, 보통 한 230 정도 나가는 것
아,
아니야,
같습니다.
230.
240 나가.
230이라고 얘기하면 변기수 선수가 지금 200이기 때문에.
야, 지금 봐봐. 15m 차이네. 야, 왜 20m인데.
<laughs>
아, 참나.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네. 자, 티샷으로 약간 기선제압을 하는데 성공했죠?
네.
네.
이번에 좀 운이 좋게 잘 맞은 것 같습니다.
티샷 좋다. 첫 홀에 저렇게 세게 때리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사실 이제 파인비치가 예전에 저희가 이제 대구대구 형님 여기서 촬영했을 때는 정말 풀들이 쌩쌩했는데 그 사이에 폭염이 오면서 풀들이 약간 지금 좀 힘들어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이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오실 때쯤에는 아마 다 정비가 끝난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고급 골프장도 견디지 못할 정도면 뭐.
그렇습니다. 자, 변기수 선수의 second. 80m.
아프겠는데?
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역시 어우, 스핀을 쫙 걸어서 제자리에 세우는 변기수 선수의 세컨 샷. 역시 스핀하면 세인트나인 ES 골드. 자, 오늘 부산에서 온 김변화 변호사님의 세컨 샷. 남은 거리는 50m, 56도로 공략합니다. 와, 두꺼운데요?
아!
아, 채가 조금 깊게 들어가면서 아, 자, 여기서 또 기선을 제압을 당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앞.
자, 그렇습니다. 세컨을 기가 막히게 티샷으로 제압당했던 길을 세컨으로 또 복수를 하네요.
예. 네네. 앞인인데 좀 더 그래도 짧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85m 나왔는데 52도를 선택한 게 잘한 것 같아요.
아, 56도로가 아니고 52도로 쳤군요.
네, 56도 했으면 설 맞으면 짧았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아, 좋았습니다.
네.
우리 원래 변기트립 하면 기수 씨가 첫 홀에 항상 버디려고 시작하셨잖아요.
네, 보통 버디, 버디, 파 뭐 이런 식으로 출발하죠. 근데 사실 이제 그 흐름에서 끌려가시는 분들이 있고 끌려가는 것 같지만 전혀 동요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동요하지 않았던 분들이 우리 변기수 선수에게 패를 안겨줬습니다. 자, 오늘 3연패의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 자, 야, 거리감! 세 번째 샷!
아, 나이스!
야!
오케이!
나이스 파!
와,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자, 역시 고수의 대결은 어떤 거라는 걸 보여주네요.
와, 나이스 파!
역시 세컨이 짧았지만 서드로 기가 막히게 붙여서 자, 파를 해냅니다.
야, Good shot, nice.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김 변호사님, 나이스 파. 자, 이어지는 우리 신정동 변수의 버디 펫. 됐다.
오!
와.
와.
오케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를 받고 이렇게 파로 깔끔하게 시작을 합니다.
야. 아, 재밌다. 잘 치신다.
역시 서드 샷이 기가 막혔습니다.
아,
저런 커버를 한다는 자체가 저를 더 긴장하게 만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이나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악플을 달면은 소송을 바로 거신다고 그러시던데요.
네. 아, 예, 제가 그러니까 일단 뭐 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네. 아, 수에 따라 달라진대요. 아, 어느 정도 선이냐에 따라서.
제가 그 오늘 만약 지면 고문 변호사가 되기로 저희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방송 끝나고 댓글들 다 검토해서 <laughs> 고소장
네네네. 네. 네.
검토해서 자기가 이기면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금액을 청구하겠다 이거죠.
네.
<laughs> 이건 소송 안 하세요?
네.
이건 소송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변기수 대 변호사의 대결. 여기는 두 번째 홀 파5 홀입니다. 475m 홀이고요. 아, 티샷이 좀 거리가 난다면 two on을 어쩌면 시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린 주변에 벙커가 많기 때문에 two on보다는 뭐 본인 선택에 따라 달라 있겠죠. 자, 먼저 티샷 시도하는 우리 김 변호사. 야, good shot! 와, 쭉쭉 뻗어가는 변호사의 공! 야, 오른쪽 벙커를 훌쩍 넘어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잘.
혹시 이쪽 잠깐 모셔서 얘기 좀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뭐 그 호칭을 부르는 데 있어서 뭐 별명이라는 게 좀 있을까요?
김변.
뭐 골프 쪽으로 관련해서 뭐 대고대고나
제가 그 하고 있는 골프 서클에서 그 형님들이 너무 재수없게 잘 친다고, 네, AI라고 붙여준 <laughs> 별명이 있긴 있습니다.
서클에서. 네. 네. 아, 그래요? 재수없게 잘 치면 김재수도 괜찮을 텐데.
아, 김재수. <laughs>
신정동 변수의 티샷.
오!
괜찮아, 괜찮아.
약간 우측. 하지만 여기는 우측도 플레이가 가능한 곳이죠?
괜찮죠? 예, 러프. 예.
괜찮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쪽 넘기고 싶은 욕심이 있었지만 늦었습니다.
약간 넘어갔어요.
살았으면 됐어.
부산 AI의 티샷이 너무 이상적으로 가서
네네. 너무 잘 가서 티샷이 너무 좋아요, 지금.
저 정도면
손도 한번 질러.
two on도 한번 질러보면 어떨까 하면서, 이야, 역시 변호사는 달라요.
아, 예. 저는 철저히 잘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계산적이고, 계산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laughs>
아니, 당연하죠.
<laughs> 예.
저 하나에 다 수임료인데요.
<laughs> 이번에는 두 선수의 티샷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 자, 먼저 세컨 샷 시도하는 신정동 변수. 변수에 강하죠? 자, 내리막 라인입니다. 러프에서의 세컨 샷. 이거 봐요. 야, IP로 보냅니다. 오, 페어웨이 우측에. 나이스! 자, 좋습니다. 아마 한 240 정도 남았는데, 사실 우드 잘 맞으면 올라갈 수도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6번으로 깔끔하게 끊어갈 작전인 우리 부산 AI second shot. 자, 나이스! 깔끔하게 깔끔하게 컨택이 되었습니다. 나이스. 자, 몇 번으로 공략하셨나요?
아, 네.
6번을 요구했다가 그냥 이걸로 칠게 했는데 그게 몇 번이었죠?
아, 5번으로 쳤습니다.
아, 5번으로.
전 6번으로 쳤고요.
네, 6번으로 쳤군요.
궁금하실까봐.
네. <laughs> 자, 세 번째 샷 시도하는 신정동 변수. 자, 더 가야 돼요?
Go! Go!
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와, 오늘 컨디션 장난 아닙니다. 신정동 변수.
진을 좀 닦겠습니다.
지금 그린이 완벽하게 단이 나눠져 있는데 그 윗단에 툭 떨어지면서 스핀을 제대로 먹인 세인트나인 ES 골드.
Go!
더 가야 돼요?
Go!
더! 우와! 기선을 확실히 제압하네요. 자, 이어지는 한 100m 선상에서의 부산 AI. Third shot 좀 두꺼운 것 같았나요?
Shot.
우와!
Shot.
스핀!
Sit.
스핀!
아, nice.
나이스 백스핀! 이것이 바로 세인트나인 ES 골드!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남은 거리가 둘이 똑같습니다. 최고네요. 오, 만만치 않은데요? 우리 부산 AI? <laughs> 자, 파인코스 2번 홀 파5 홀은 그린이 여기 1단, 2단, 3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3단이 이렇게 좁은데 거기다가 두 분 다 오늘 시켰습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부산 김재수 선수의 버디펫. 남은 거리가 조금 더 돼 보입니다. 하지만 내리막 퍼트죠.
와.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해남 파인비치는 여름이어도 그래도 그린 스피드가 2.56 이상은 나옵니다. 오늘 공식적인 그린 스피드는 2.7이지만 아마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감안한다면 실제적으로는 한 2.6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먼저 버디 퍼트 시도하는 신정동 변수. 고! 고!
나이스.
아, 아쉽게 홀컵 우측을 스치면서 버디를 놓쳤습니다.
그때랑 똑같아.
아까와 좀 비슷한 상황이었는데요. 좀 이런 것들이 좀 빠질 때 오히려 조금 충격으로 올 때가 있죠. 이런 것들을 그냥 쉽게 넘기면서 또 버디를 잡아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라인이, 그러니까 자주 오는 사람들이 유리한. 근데 사실 둘 다 여기를 자주 올 일이 없어서.
자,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계속해서 파를 기록하는 가운데 3번 홀에 왔습니다. 여기 파인비치 3번 홀은요, 파3입니다. 해저드가 감싸고 있는 그린이 있습니다. 여기는 항상 바람이 없을 것 같지만 항상 바람이 은근히 있는 그런 곳이죠. 핀까지의 거리는 110m. 그린에 약간 꺼져 있는 부분에 지금 핀이 꽂혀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공략할지, 조금 크게 쳐서 백스핀을 먹여서 핀 쪽으로 당겨 올지. 근데 짧게 치기에는 너무 위험하죠. 네, 자, 정확한 티샷을 요구하는 파3 홀입니다. 자, 부산 AI 선수는 몇 번으로 공략하나요?
아, 네, 피칭 잡았습니다.
자, 피칭으로 공략하는 부산 AI. 공식적인 별명 부산 AI. 형님들한테서는 김재수. 자, 티샷.
저는 신정동 A씨.
신정동, 부산 AI와 신정동 AC.
네, 신정동 A씨.
네. 자, 좋습니다. 잘 치네요. 네. 자, 부산 AI의 티샷. 와, 임팩 좋았어.
어우, 야, 잘 친다, 잘 친다.
어?
아,
잘 쳐, 잘 쳐.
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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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왼쪽에서 백스핀 나이스!
와, 어우, 야, 좋다. 와, Good shot.
내려가!
Good shot.
감사합니다.
와, 완벽하게 공을 세우는 우리 부산 AI. 본인한테 맞는 에이밍을 찾고 있는 우리 신정동 A씨. <laughs> 아, 본인이 하라고 했잖아요, 본인이. 자, 공만 깔끔하게 건네냈죠?
나이스.
와, 핀 살짝
탄도 뛰었어. 탄도 뛰었어.
비슷한 자리.
왼쪽에서 와!
크다.
컸다. 자, 피칭인가요?
9번 잡으셨습니다.
아, 9번으로 쳤구나. 아, 9번이 다 맞으면서 컨트롤이 안 되면서 좀 컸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감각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 내리막 펫. 변기수 선수의 버디 펫. 거기서 타고 내려오면서 우와, 거리감 봐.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잘 쳤다. 와, 들어간다. 와! 우와!
<laughs> 야, 저 사람은 야, 어떻게 된 거야?
와!
감사합니다. 집중, 집중.
와,
축하드립니다.
그린의 웨이브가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 거의 들어갈 뻔했던 우리 신정동 변수의 버디 펫.
아, 아깝다.
기가 막히게 파로 마무리를 합니다. 상당히 엎드려서 치는 우리 이제 버디 펫을 구사하는.
달라져 서서 치.
자, 버디 펫!
무거워.
버디 펫!
그린이 무거워.
버디!
아, 오.
이렇게 두 분 모두 계속해서 파를 이어나갑니다.
아, 나이스 파. 진짜, 진짜 잘 치셨어요.
3연파! 야, 퍼터.
와, 진짜 퍼터가 예술이신 것 같아요.
야, 그게 들어가. 야, 참.
지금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계속해서 파를 이어가는 가운데 저희는 파인코스 4번 홀에 왔습니다. 337m의 홀이고요. 아, 페어웨이 중간에 왼쪽에도 벙커, 오른쪽에도 벙커가 있습니다. 그 벙커와 벙커 사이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은데 거기를 지키는 싸움이 좀 되겠죠. 거리가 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왼쪽에 벙커에 박힐 수가 있기 때문에 페어웨이를 지키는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전에 말한 것처럼 부산 AI 선수는 확실히 티샷에서의 장기를 보여주고 우리 신정동 변수 선수는 퍼터에서의 장기를 보여주는 지금 기가 막힌 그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김변호 우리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그냥 진지하게 이거.
부산 AI 선수의 티샷. 이야, good shot.
와, good shot.
와, 티샷이 묵직하게 날아갑니다.
야, 진짜 AI 소리 들을만하다.
와, 제가 말한 대로
Nice, nice.
아유, 감사합니다.
벙커 벙커 사이에 있는 페어웨이 정확하게 떨어뜨립니다.
Good shot.
역시 부산 AI.
야, AI 말한 대로 정확하네요, 진짜로.
어렸을 때 골프 쳤죠?
아니, 안 쳤습니다.
아예 안 쳤어요?
네. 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루에 한 7시간, 8시간씩 연습.
그래요? 네. 하루에 7시간, 8시간씩.
네? 아, 그때는 공부하기 전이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신정동 변수의 티샷. Good shot!
샤!
저기서 드로우가 좀 더 걸려줘야죠?
걸려야 되는데,
왼쪽으로! 넘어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가볼게요.
네.
벙커 같죠? 변호사 지금 몇 분이서 지금 이제 그 로펌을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희는 전국에 지금 7개 지점이 있고, 저희 부산에는 10분이 계십니다, 지금.
네. 아, 그 10분 중에 그럼 다 대표 변호사인 거예요, 거기 중에?
아니요, 10명 중에 3명이 대표 변호사들이고, 그 중에 1명
그 중에 대표 변호사인 거예요?
이야.
대표.
오.
근데 변호사가 근데 좀 늦게 되신 거 아니에요?
33세 됐었고,
아, 늦게 된 것도 아니구나.
아,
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일을 하다가 변호사가 됐다는 게 특이한 케이스잖아요.
네.
어떤 일 하셨어요? 혹시 뭐 괜찮으세요? 얘기해도?
아, 다른 일을 했다기보다는 다른 길을 가다가, 네.
네. 아, 다른 길을 가다가.
어떤 길을 갔을까요?
내비가.
자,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사실 해남 파인비치는 러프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뭔가 볼이 탄도가 좀 뜨거나 뭐 이렇게 바뀌었을 때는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 캐디님께서 찾았다라고 정말. 와, 찾았대요!
찾았다, 찾았다.
와, 캐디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찾았어? 와!
케이님.
야, 아, 이거는 진짜 와! 잘 찾아주셨습니다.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일단 이어지는 세컨 샷.
나이스 탈출.
나이스.
자,
또 하필 거기.
좋습니다. 정말 어려운 공간 속에서 우리 변기수 선수 두 번째 샷으로 레이업을 했고요. 남은 거리는 한 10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해남 파인비치의 캐디님들은 정말 최고예요. 이어지는 부산 AI의 세컨 샷. 약간 top ball식인가요? 그렇죠. 아, 이게 우리 부산 AI 선수가 얘기했던 약간 top ball식으로 맞으면서 공이 조금 많이 벗어났습니다.
제가 좀 가파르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어지는 신정동 변수 선수의 서드 샷. 핀 왼쪽에 nice on. 아, 그린 뒤에 벙커가 있었군요. 자, 부산 AI 선수의 벙커샷. 그린 주변이 생각보다 정말 까다롭습니다. 해남 파인비치. 와, 자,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유, 대위기입니다.
부산 AI 선수의 3on이 성공됐고요. 조금 컸죠? 자, 여기서 파 putt. Go! 들어가! 하나 들어가! 와!
오케이.
와, 기가 막힌 거리감을 보여주는 우리 부산 AI. 벙커에서 약간 AI 오류가 조금 있었고요.
감사합니다.
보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요즘 똑같은 조건 속에서의 우리 신정동 변수의 파 putt. 그 어려운 러프에서 기가 막히게 그래도 탈출을 해내고 또 파펫을 이어나갑니다. 파 putt! 신정 파 putt!
오.
아, 아쉽게 보기로 홀아웃하는 신정동 변수. 두 선수 모두 사이좋게 파파파 보기로 다음 홀을 이어갑니다.